안녕하십니까. 연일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
네.
저희들 어릴 때는 매운 바람이다 이렇게 얘기들 했는데 요즘은 칼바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냥 재밌죠? 칼바람.
칼바람 그 맞으면 아주 무섭겠는데요.
네.
<laughs> 춥겠는데 글쎄요.
<laughs>
날이 추울수록 우리 마음은 좀 따뜻하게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그렇죠?
좀 나뿐만이 아니고 연말이니까요.
네.
주위에 이웃들 돌아볼 수 있는 여유 가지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. 오늘 사랑방에도 늘 따뜻한 얘기들로 우리들 언 가슴을 훈훈하게 녹여주시는 분입니다.
네.
동화작가 정치봉 모셨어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웃음이 벌써 아주 그냥 그 얼음을 녹이시는 것 같으네요.
예. 맑으시죠? <laughs>
<laughs> 그 옆에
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. 지금 나의 사랑하는 많은 자녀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살고 있습니다. 여기 머리 숙인 어린 것들이 자기 동생과 형제를 만나는 것이 소원이며 저 역시 전국에 헤어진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을 만나는 것이 소원인 줄 하나님 아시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그래 오늘 아빠 따라서 장난감 인형 가지고 할머니 있는데 가자. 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갖다 줘도 돼? 네 동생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? 누가 보고 싶어? 할머니? 그러면 오늘 고문 갖다 줄 거야 안 갖다 줄 거야 네 동생? 그러면 네 우리 동생들하고 같이 살고 싶어 안 살고 싶어? 살고 싶어? 우리 성민이는 너무 마음이 착해. 대통령 되시기 전에 우리 사랑의 집에 물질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이 어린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신 분이에요. 5월 5일 청와대에서 그 장애자들이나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초청해서 보는 거 보면 우리 성민이가 아빠 아빠 우리도 김영선 장로님한테 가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
성민아, 김영선 장로님한테 가자고 너 얘기했지?
예, 가자고
그래 우리 어디 갔댔어?
청을 예,
청와대 갔댔지? 그래서 우리 김영선 장로님 만났어? 못 만났어?
맞네.
못 만났지?
예.
아버지. 그래. 아이고, 성재 할머니 여기 있네. 그래. 아빠. 그래, 우리 이제 한데 모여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거야. 오빠. 응. 하나님께서 불청한 정에 사랑하는 딸 성호를 만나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. 나의 사랑하는 아들, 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. 아버지가, 할머니, 아버지가 너 데리러 올 거야. 알았지? 이빨 다 빠져가지고. 아, 해봐.
들어보겠습니다.
가슴 아프네요.
예.
그렇죠.
이런 세모에는 고향 생각도 나고요.
예.
네.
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은 더 추위를 느끼실 텐데 한꺼번에 공부 다 하라 했습니다.
네. 네.
그 장진남 목사의 그 사랑의 집 가족들이요. 지금 이제 3년 전에 무허가로 그 집에 헐리게 되면서 흩어졌는데 그 가족들 다시 다 데려오려면은 그간 이제 묵었던 사회복지시설에 어떤 대가를 내야 되거든요.
그랬다 그러죠.
근데 그 비용이 또 엄청나서 예.
엄청나게 들죠. 하여튼 이 천사들의 작은 소망이 꼭 이루어져야 될 텐데 여러분, 우리 모두 산타클로스가 한번 돼보시죠. 연락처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기도 파주군 오산리 기도원이고요. 전화가 있습니다. 0348에 945국에 0091 91번이 되겠습니다. 산타클로스 한번 돼보시죠. 네. 자, 날씨가 내일은 어떻겠습니까?
내일은 오후 늦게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어서 성탄 전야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6시 15분에 뵙겠습니다.
월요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